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. 안녕하십니까, 굿샷김프로입니다. 자, 오늘은 여러분들 그 실내에서 연습하실 때 뭐 실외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 골프화가 보통 스파이크가 있고 스파이크리스가 있잖아요. 근데 가격들이 그렇게 만만하지는 않아요. 그죠? 좀 괜찮은 거는 가격을 좀 줘야 되고, 아, 좀, 아, 좀 허접한데 이런 거는 좀 가격이 너무 싸고 해서 발이 편안한지 발이 편안하지 않은지 이런 게 제일 중요하잖아요. 그리고 특히 이제 스파이크리스 같은 경우는 보통 실내 연습장에서 많이 쓰게 되고, 그 다음에 평소에 데일리 어, 길 돌아다니면서도 운동화로 많이 신고 계신데, 사실 골프화 쪽의 그 스파이크리스는 좀 뭐라 그럴까, 어, 좀 미끄럽고 물기가 있으면 좀 미끄럽잖아요. 그래서 그런 것들도 있는데 가격 면에서도 좀 그렇고, 우리가 선택지를 뭐 많이 가질 수는 있지만 소위 말하는 메이저급 브랜드에서 만드는 게 몇 개 없고, 그리고 이제 잔디에서 어떤 저항을 그 같이 신게 하기 위해서 스파이크랑 좀 진배 없는 제품들도 되게 많은데, 제가 옛날에 우리 구독자분들은 저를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옛날에 그 야구를 좀 했었잖아요. 사회인 야구. 그때 사회인 야구 했을 때 제가 어 신던 야구화가 있습니다. 그 야구화도 과연 골프화처럼 신을 수 있을지 그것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. 어 제가 직접 주문해서 제 돈 주고 산 어 야구화, 야구화인데 실내에서도 연습할 때 충분히 신을 수 있는 가성비 좋은 야구화 겸 실내 골프화, 요걸 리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리면서 지금 출발할게요. 이거 고고!
아.
배꼽이 나왔는
아우.
그 제가 알기로는 제 내피셜입니다만 그 보통 그 스파이크리스 골프화는 야구화에서 온 것 같아요. 그 야구화도 사실은 그 맨땅에서 많이 하는 경우가 많아서 이 지면을 잘 받쳐줘야 되거든요. 근데 이제 제가 일본에서 야구를 할 때 보면 그 돔구장부터 시작해서 어 도심에 있는 구장들은 좀 그 인조잔디로 깔려 있는 구장들이 되게 많아요. 그래서 제가 옛날에 그 인조잔디용 그 야구화를 신은 적이 있는데 발이 너무 편한 거예요. 너무 편해가지고 뒤에가 너덜너덜해질 때까지 신고 다녔어요. <laughs> 그때 당시 신었던 게 미즈노 그 야구화였는데 어, 한국에서도 좀 찾아봤어요. 근데 어, 이럴 수가, 엄청 쌉니다. 지금 보시면 가격이 어, 아식스부터 시작해서, 아식스 아시죠? 아식스, 그 다음에 뉴발란스, 그 다음에 뭐 미즈노, 나이키 해서 엄청 많은데 프로스펙스도 있어요. 그래서 가격이 한 삼만 원대, 삼만 원대, 사만 원대, 오만 원대면 아주 좋은 거고, 뉴발란스도 보통 운동화처럼 생겼는데 한 사만 원 언더예요. 삼만 구천 원 이렇게 인터넷에서 검색해 보면 나오시는데, 제가 산 것은 바로 요 나이키입니다. 나이키. 빠밤. 예, 나이키 골프화가 아니에요. 이 바닥이 바닥이 스파이크리스 골프화처럼 생겼는데 요거는 야구화입니다. 야구화. 근데 이게, 이게 골프화랑 똑같아요. 성능은 거의 비슷하다고 봐요. 근데 무엇보다도 중요한 건 이 메이커, 이 메이커 야구화가 아닌 골프화를 어, 나이키를 사겠다. 그럼 꽤 비쌀걸요? 근데 요거는 디자인도 괜찮고요. 가격이 무려 삼만 얼마예요. 삼만 얼마라서 제가 얼른 샀어요. 그래서 제가 사실은 그 스파이크를 연습장에서 신고 연습하는 것도 좋긴 한데, 제가 무릎하고 이런 것들이 어, 직업병이 있어서 굉장히 안 좋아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을 신고, 제가 실제로도 옛날에 많이 신어봤기 때문에 이런 것들 어, 연습할 때 밀리지 않고 평소에도 신을 수 있는 신발을 찾아봤어요. 그래서 제가 한번 요거를 잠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어, 야구화의 특징은 뭐 별게 없어요. 그냥 운동화인데 바닥이 이렇게 돼 있다는 거하고 요 앞쪽이 아무래도 좀 튼튼하죠. 특히 오른발 같은 경우는 이 앞쪽이 튼튼하지 않으면 발을 던지면서 끌기 때문에 이 좀 튼튼하게 만들어야 됩니다. 그리고 요것도 어 일반 골프화랑 비슷하게 하나로 돼 있고, 일단 중요한 건 나이키라는 거. 제가 간단하게 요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빠바바밤 빰 빰빠바바밤 요렇게 생겼어요. 그냥 나이키 운동화예요. 나이키 운동화. 빠바바밤 빰 나이키 운동화. 요렇게 생겼습니다. 네, 요렇게 나이키, 나이키 있어 보이네. 네, 있어 보이네. 제 돈 주고 산 리뷰 있어 보이네. 그래서 이렇게 생겼는데, 뭐 뉴발란스도 제가 신발 한 번도 사본 적 없는데 뉴발란스도 한번 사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제가 한번 신어보고 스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착화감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가 지금 보시면 요 부분이 이 벙커 같은 데 들어갈 때 이 모래가 열로 튀잖아요. 근데 얘는 또 여기가, 여기가 이런 식으로 막혀 있네요. 요거는 잠깐 택을 좀 띄겠습니다. 나이키. 근데 사실은 어 그렇게 실제로 보면요 엄청 비싸 보이거나 그러진 않습니다. 멀리서 보면 괜찮은데 여기 통기구멍이 뻥뻥 뚫려 있어요. 어, 옆에도 좀 뚫려 있는 편이고. 자, 와, 빡빡하다 이거. 사이즈가 좀 작게 나온 것 같아, 나이키는.
네. 오, 이게 사이즈를 제가 좀 큰 걸로 샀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. 왼발도 신어볼게요. 야, 이게 확실히 인터넷 댓글을 좀 봐야 돼. 댓글에는 좀 사이즈가 작아요 이랬는데, 실제로 제가 한 풋조이는 한 이백팔십 신는데 얘는 지금 이백구십오예요. 이백구십오인데 꽉 껴. 오, 근데 편하네, 편하네. 어, 여기가 이 발목을 확실하게 좀 조여주네요. 어, 이게 겉도는 게 없어. 좋아, 좋아. 이게 여기가 굉장히 이쪽이 타이트합니다. 발목을 확실하게 잡아줘. 이 야구에서도 발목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어, 나이키! 이거 발을 딱 잡아주는 게 발을 굉장히 잘 잡아줘요. 오, 이 마치 골프화도 약간 그런 게 있긴 한데, 이 제가 오랜만에 야구화를 신어서 그런지 몰라도 뭔가 이 신발을 신고 있는 타이트함은 있는데 발과 같이 움직이는 느낌이에요. 전혀 뭐 돌거나, 보통 운동화는 이렇게 하면 발이 막 움직이는데 얘는 바닥을 확실하게 잡아주는 느낌인데요. 어, 좋아, 좋아. 전혀 밀리고 이런 거 없어요. 어. 스윙할 때 어떻게 되는지 한번 좀 확인해 볼게요. 오, 괜찮아? 발도 되게 잘 잡아주고 이 밑창 자체가 꽉 그 뭐라 그러지? 하나의 그 판처럼 돼 있어 가지고 이게 좀 신으면 괜찮아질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잘 잡아주는 느낌이에요. 오, 이거, 오, 오, 이거 발을 되게 잘 잡아줘요. 야, 이게 뭔가 안정적인 느낌이 든다, 이게. 오, 이게 굉장히 안정적인 느낌이 들고요. 운동화 신고 연습하면 발이 휙휙 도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데 얘는 그런 게 별로 없어요. 전혀 무리가 없네요. 어, 그럴 줄 알았어, 내가. 이 무리가 없어. 와, <laughs> 이거 좋아, 좋아. 와, 삼만 원짜리 치고 대박, 대박. 좋네요. 그래서 제가 이거를 좀 사봤는데, 오, 이게 굉장히 그 운동화랑은 좀 다르게 바닥은 좀 잡아주는 그런 것도 있고요. 미끄럽지도 않고, 이게 데일리, 데일리에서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이게 중요한 건 약간 미끄럽냐 안 미끄럽냐거든요. 잠깐만요. 여기가 약간 미끌미끌한 부분인데 물을 한번 뿌려가지고 한번 밟아 보겠습니다. 빗물일 때 미끄러우면 안 되니까. 자, 물을 충분히 뿌리고요. 오!
야, 안 미끄러워. 이거 원래 되게 미끄럽거든요. 스파이크리스는 이런 데 가면 미끄러워요. 야, 안 미끄러워. 야, 이거 대박인데? 어우, 뭐 스피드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나와버리죠. 그 여러분들 보통 보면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좀 이렇게 가성비 찾는 분들 많으시잖아요. 근데 제가 신고 있는 이 나이키, 내 돈 주고 산 삼만 얼마 주고 산 이 나이키, 어우, 그 물에 미끄럽지도 않고, 어우, 고관절이야. 물에 미끄럽지도 않고, 어, 연습장에서 실제로 사용하시고 그 날 좋을 때 필드 가셔서도 뭐 편하게 신을 수도 있는 그런 신발이 아닌가 싶어요. 야, 이거 대박이야. 어? 삼만 원, 삼만 원, 삼만 원. 그래서 이거 좀 관심 있는 분들은 뭐 요즘에 뭐 경기도 안 좋고 한다고 하니까 이런 기업들, 어, 운동화 잘 안 팔릴 것 같아요. 왜냐하면 국내에서는 아마 실내 야구 하시는 그, 그 야구 동호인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을걸요. 그래서 가격이 좀 많이 내려갔는데 삼만 원 정도. 전 다음에 뉴발란스 한번 사 신어 보려고. 야, 이거 정말 괜찮은 선택이 아닌가 싶어요. 어, 골프화랑 비슷한 기능에 물에도 안 미끄럽고 가격까지 저렴한, 추천합니다. 가성비 굿이에요. 예, 이거는 뭐 제 돈 주고 산 거니까 뭐 전혀 사심 없는 저의 지금 이 리뷰가 되겠습니다. 앞으로도 레슨과 좋은 컨텐츠 많이 올려드릴게요. 아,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질문사항 있으시면 밑에 카톡, 카카오톡 단톡방을 통해서, 어, 많은 질문해 주시고 뭐 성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다음에 김프로는 좀, 좀 더 좋은 레슨과 컨텐츠 찾아뵐게요. 좋은 하루 되세요. 안녕.